네, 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8시예요. 이제 사북이 한 16km, 17km 남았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한 달에 출입일수가 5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에 가서 저녁에 카지노에 입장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뭐 하루 전에 와서 푹 자고 다음날 아침 10시에 보통 입장을 하는데, 오늘은 저녁에 제가 입장을 할 겁니다. 일단 사북에 도착하면 숙소를 잡고 차도 놓고 저는 택시를 타고 올라가요. 예전에는 이렇게 집에서 카지노에 오면 바로 이렇게 카지노에 직행을 했어요. 게임하고 싶어가지고 빨리빨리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런데 이제 그런 습관이 안 좋더라고. 그래서 사북에 도착하면 이제 숙소부터 잡고, 차도 숙소에 모텔에 놓고 택시 타고 올라가서 좀 주차하는 스트레스를 없애려고. 제가 카지노를 다니면서 친하게 지내는 여자 동생, 언니, 이렇게 지인이 4명이 있는데 오늘 그 4명 중에 3명이 지금 카지노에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원래 예정에 없이 또 이왕이면 카지노에서 놀 때 또 친한 언니 동생 같이 있으면 좋잖아요. 돈을 따면 따서 기쁘고 또 잃으면 또 잃은 대로 서로 위로하면서 밥 한 끼 같이 먹고 토닥토닥 또 해줄 수 있고, 이래서 제가 원래는 예정이 없이 어제 갑자기 오늘 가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이렇게 저녁에 입장하면 몇 시간밖에 못 논단 말이야. 9시, 10시, 11시, 한 5시간, 6시간밖에 못 놀 텐데 이렇게 출입일수를 하루 까먹어야 되나 좀 아깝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렇게 해서 하루 쓰는 거죠. 카지노에서 아침부터 새벽까지 오래 한다고 돈 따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오늘은 첫날이고 본게임은 이제 내일부터니까 오늘은 가볍게 몸풀기용으로 우리 언니 동생들 게임 잘 하나, 게임이 잘 되면 뒷전에서 이제 블랙잭 하고 있으니까 뒷전에서 좀 콕콕콕 찍어 먹기를 하거나 아니면 슬롯머신 괜찮은 빈자리 있으면 또 제가 가만히 있겠어요. 또 5만원 10만원 이렇게 찍어 보겠지. 자, 오늘은 한 모텔비 한 10만원, 고기값 한 20만원, 한 30만원 정도만 따면 바로 내려올 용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서 잃기 시작하면 어떡할 거야? 자, 잃기 시작하면 내일 게임을 해야 되니까 오늘 무리를 하면 안 돼요. 오늘은 그냥 전야제야. 오늘은 50만원 이상은 쓰지 않기. 예. 안 돼도 그 선에서 딱 자르고 나와가지고 내일 게임을 해야 돼요. 지금 3카드는 안 터졌다고 하고, 오늘 이 아는 동생이 700 몇 번이었는데 아침에 입장해서 대기 8번인가 그렇다고 하는데 아직 못 앉았다고 해요. 와, 빨리 터져야 돼. 와, 또 이 3카드가 이 1000만 원이 넘어서고 안 터지면 내일 또 3카드를 해야 되나? 저는 번호가 빠르지 않아요. 저는 650번대인가 그런데 오늘 3카드가 한 360번, 70번에서 마지막 컷이 됐다고 하니까 3카드를 하려면 내일 입장하자마자 대기 걸어놓고 와, 오후까지 내내 기다려야 되고, 하지만 또 대기 걸어놓고 오후까지 푹 한숨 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3카드는 포기하고 내일은 블랙잭 24에 앉아서 차분하게 오전부터 게임을 해야 되나, 이 생각 저 생각이 많네요. 블랙잭도 이 저녁 시간보다는 저는 오전 타임이 좋더라고요. 일단 시작부터 돈을 따면 그냥 100만원 정도에서 윈컷을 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 참 좋고, 혹시 오전에 고전을 해가지고 100, 150 돈이 빠진다 그러면 이제 오후나 밤 시간에 복구할 시간이라는 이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조급하지 않아서 저는 되도록 블랙잭 게임은 오전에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시간에 가서 블랙잭을 할 수 있을까? 아무튼 아는 동생 언니가 지금 블랙잭 대기를 걸어놓고 예약을 기다리고 있거나 혹은 게임 중인 사람도 있으니까 일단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고. 자, 이제 이게 여기가 이제 민둥산 쉼터가 나오는데, 여기까지 오면 이제 다 왔어. 이제 두근두근 거려요. 이제 가슴이 막 설레.
막 곧 이제 카지노에 들어가서 뭐 하지? 무슨 게임을 하지? 막 이런 생각들이 드는 구간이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인데, 지금 이제 차량들이 한두 대 보이잖아요. 이분들은 퇴근하시고 오신 분들이야. 야간조, 야간반 하러 오신 것 같아요. 저분들은 또 새벽까지 게임하고 또 올라가시는 분들이겠죠. 하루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저는 예전에 서울에 살 때 저도 하루 당일치기로 여러 번 왔다 갔다 했고, 자차로도 오고, 뭐 피곤하면 버스도 있고 기차도 있고 교통편이 너무 좋았는데 그때 참 많이 다녔어요. 그나마 지금은 저 경남의 총구석에 살고 있고 오는 데만도 5시간 걸리니 일단 당일치기가 어려워, 불가능해. 그래서 기본 2박 3일 일정으로 오기 때문에 자주 못 오죠. 그 점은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해요. 가까우면 제가 이렇게 한 달에 5번만 오겠어요. 10번도 더 왔겠지. 자, 어떤 구독자분께서 저보고 한번 갈 때 시드를 얼마 갖고 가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셨던데, 저는 이번에도 200만원, 평균적으로 저는 200만원을 갖고 가요. 제가 어떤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이제 남편이 작년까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올해부터는 자영업자가 됐거든요. 물론 직장 생활을 할 때보다는 이제 자영업자가 되면서 벌이는 좀 나아졌지만 또 그만큼 뭐 지출이라든가 뭐 나갈 것들이 더 많긴 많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뭐 남편의 벌이는 버리고 제가 버는 선에서 써야겠다라고 정한 게 이제 200만 원인데, 이번에도 200만 원 갖고 갑니다. 그런데 제가 10월 초에요, 400만 원을 갖고 왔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9월 달에 또 땄던 돈이 있어가지고 돈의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400만 원을 갖고 왔더니 400만 원 다 잃었잖아. 그러니까 400을 가져오든 200을 가져오든 뭐 노는 건 똑같아요. 이제 400만 원을 가지고 올 때는 제가 이제 돈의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베팅을 해도 뭐 8만 원, 10만 원, 12만 원 이렇게 베팅을 하고, 이렇게 200만 원을 갖고 갈 때는 이제 시드가 넉넉한 돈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뭐 4만원, 6만원, 뭐 8만원 이렇게 베팅하고, 그러니까 내가 갖고 가는 돈의 규모에 맞게 베팅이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게임하다가 잃고 시드가 반토막이 나서 내가 갖고 있는 돈이 뭐 100만원, 뭐 80만원 밖에 없다. 그러면 또 10,000원, 2만원 이렇게 베팅하지 않겠어요? 슬롯머신을 해도 내가 지갑에 400, 500이 있다. 그러면 풀베팅을 돌리게 되더라고. 그런데 내가 100, 200밖에 없다. 그러면 뭐 하프 베팅, 뭐 1,000원, 1,200원 이렇게 베팅을 하게 되고요. 그 사람마다 그냥 자기가 갖고 가는 돈에 맞게 게임을 하게 돼요. 베팅도 많았다가 작았다가 이게 갖고 있는 이 돈에 맞게 게임을 하게 되기 때문에 1년, 2년, 3년 통틀어 보면 사실은 150을 갖고 오든 뭐 200을 갖고 가든 400을 갖고 가고 500을 갖고 가든 뭐 많이 갖고 간다고 해서 돈을 따고 많이 갖고 간다고 해서 오래 놀고 이러진 않아요. 오히려 제 기억에 남는 게 제가 작년에 한번요 170만 원인가 갖고 왔어요. 그때 돈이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내가 그 돈으로 일주일을 놀면서도 돈을 조금 따가지고 간 적이 있어요. 예. 그런데 또 여유 있게 지금 200 갖고 가지만 또 통장에 200이 또 있어. 이러면 내가 이제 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베팅도 턱 턱 턱 턱 하게 되면서 이틀 만에 400 잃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드가 중요하긴 하죠. 시드가 많고 그러면 좀 마음도 여유롭고 그런데 그게 꼭 게임의 성적하고 직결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야 되고 여러분들도 자기 수준에 맞게 가져가는 돈을 잘 운영하면 됩니다. 100만 원 가져간 사람은 뭐 이틀 놀 거면 50, 50 나눠서 게임을 하시고, 저도 지금 이제 200만 원 갖고 가고 뭐 통장에 또 한 뭐 3, 40 뭐 차비가 있긴 있지만, 뭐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이제 2박 3일, 3일을 일정으로 가기 때문에 오늘 50, 내일 100, 그 다음날 100, 일단은 로스컷 하루에 요 정도까지만 써야겠다 하는 걸 지금 마음속에 계획하고 가고 있거든요. 따면 좀 여유롭게 게임할 수 있는 거고, 또 잃으면 또 바짝 쫄아가지고 겸손하게 작게 작게 놀아야 되겠죠. 자, 이제 사복에 다 보고 있죠.
자, 오늘 후기 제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새벽에 내려오면 그 사북의 양평해장국 또 거기서 해장국 한 그릇 해야겠어요. 어제 그 양평해장국 그 이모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우리 유튜브 언니 때문에 갑자기 내가 인기 스타가 됐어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서 유튜브 인터뷰 봤다고 아는 체 해주시고, 그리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덕분에 손님도 좀 더 많이 오시고 고마워요 라고 인사가 왔었고, 그분이 원래 낮에 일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오후에 가서 해장국 먹으면서 그 이모님, 한 달에 300 줄 테니까 일하러 오라고 그랬던 이모님이 지금 어젠가부터 야간 주방장으로 승진을 하셨다고. 그래서 언니 저기 사북에 게임하러 오시면 야간에 꼭 밥 먹으러 와요 라고 전화가 왔었어요. 네, 제가 이따 새벽에 게임 끝나면 해장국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딱 기다려. 예. 아, 그분이 저보다 3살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둘이 이렇게 얘기하는 중에 서로 나이를 깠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제가 3살 어리다는 걸 아니까 나중에 말을 좀 놓고 그랬는데, 원래 그분이 막 손님들한테 말을 놓고 반말하는 분은 아니에요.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기에 이제 하이원 영상이 보입니다. 이제 이러면 다 온 거지. 자, 오늘은 제가 좀 다른 곳에서 이제 숙소를 잡을 건데요. 예. 자, 다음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 이겨울이었습니다.